여러분 안녕하세요. 오재현 티비의 오재현입니다. 반갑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한테 엄청난 도움이 됩니다. 아, 저는 시각장애인입니다. 아, 녹내장으로 시각장애인이 되었어요. 예전에 제가 천구백구십일 년도에 사랑이 꽃피는 나무 케이비에스 투로 활동을 했었어요. 영화도 하고 방송도 했는데 이제는 시각장애인이 돼가지고 제주도에서 살고 있어요. 근데 저는 이제 정동원을 많이 좋아하고요. 아, 이찬원도 많이 좋아합니다. 근데 이찬원님의 아, 요리가, 요리 솜씨가 정말 정말 대단하다고 합니다. 뭐 파김치도 만들고 뭐 갈비찜도 만들고 정말 정말 부러워요. 저는 눈이 잘 보이지 않아서 만들기가 힘든데 이찬원님 어, 만들어서 좀 이렇게 저 눈도 안 보이고 혼자 외롭게 살고 있습니다. 좀 맛있는 것 좀 보내주십시오. 제가 주소를 적어 놓겠습니다. 혹시라도 이 방송을 보시면은 맛있는 거 있으면은 좀 베풀어 주시면은 이찬원님이 만들어 주시는 어, 음식 좀 먹고 건강해졌으면 합니다. 이찬원님 혼자 드시지 마시고 꼭 좀 어, 보내주세요. 이찬원님 음식 꼭 먹고 싶어요. 그리고 어, 동원이도 많이 챙겨주시면 감사하겠어요. 동원이도 혼자 살다 보니까 밥을 제대로 못 먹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찬원님이 정말 정말 착한 이찬원님이 동원이도 많이 잘 챙겨주셨으면 합니다. 어, 음식 꼭 먹고 싶어요. 찬원님이 만든 음식 기대해도 될까요? 한번 어, 작은 저의 소망이 이루어질지 한번 이 영상을 찍어봅니다. 이루어진다면은 정말 정말 어, 정말 정말 날아갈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네, 영상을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좋은 하루 되시고요. 항상 건강하시고요. 이찬원님, 정동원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끝.